이천십일 년 승려복지법을 제정하고 시행한 이래 육십오 세 이상이었던 수혜자 기준은 구족계를 수지한 스님 모두에게로 확대됐고 의료 혜택은 올해 사미, 사미니 스님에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행 십 년 만에 혜택과 재정구조가 빠르게 안착됐다는 평가입니다. 이은아 기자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제정해 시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된 승려복지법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무소득 무소임자의 의료 요양비와 수행연금 지원을 골자로 첫걸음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승려복지법을 전면 개정하며 구족계를 수지하고 결계를 필한 스님으로 수혜 대상을 대폭 확대하고 입원 진료비와 요양비 본인 부담금을 전액 지원하는 등 법 제정 삼 년여 만에 승려복지라는 이름에 걸맞은 혜택을 갖춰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삼십삼 대 집행부의 시도와 노력에 이어 삼십육 대 집행부까지 종단 핵심 사업으로 성장해온 승려복지법은 이달 일일 시행 십 년을 맞으며 의료에서 노후복지까지 보장하는 제도로 안전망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료 지원은 물론 지난해부터는 국민연금보험료 본인 부담금을 전액 지원하고 올해부터 사미 사미니 스님에게도 입원 진료비를 지원하며 승가 전체를 아우르는 복지제도로 빈틈을 메워가고 있습니다. 수혜 대상과 혜택을 확대한 데는 삼십육 대 집행부가 두 차례 추진한 법 개정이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승려 기본 부담금이라 그래서 월 만 원씩 하는 제도를 또 이렇게 의무적으로 변했다는 거와, 또 비록 부담금은 안, 기본 부담금은 내지 않지만 이십일 년에 삼이 삼이 스님들한테도 혜택을 준다는 그러한 뜻깊은 법이 제정이 된 것이,
본인 기본부담금 납부를 제도화하고 기금 운영 관련법을 손보며 안정적인 재정 구조를 마련한 겁니다. 입원 진료비와 요양비의 경우 이천십일 년 첫해 두 건에 사십구만 원을 시작으로 지난해는 이백구십여 건 삼억 사천구백여만 원이 지원돼 지난해까지 총 십삼억 칠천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 외에도 이천십팔 년부터 지원한 건강검진과 예방접종비는 지난해까지 구천여만 원, 이천십칠 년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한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은 삼천여 명에게 이십사억 사천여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이런 혜택은 승려복지제도에 대한 신뢰를 더하며 본인 기본부담금 제도 시행 일 년 만에 스님의 구십 퍼센트가 가입하는 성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내년부터 설계를 해서 스님들을 위한 전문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건립하는 것이 저희들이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입니다.
승려복지회는 십 년의 성과를 발전시키는 동시에 내년에는 동국대 일산병원 인근에 스님들을 위한 요양병원을 착공하며 제도약의 기회로 삼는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은아입니다.